부동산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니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도저히 모를 수가 없는 아파트가 바로 서초구 반포 래미안 원펜타스일 텐데요. 입지나 브랜드, 단지 규모와 주변 인프라 등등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가 단 일도 없는 단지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두 눈을 의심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정말 가능한 가격일까 싶을 정도의 장기 전세 물건이 나왔는데요. 심지어 기존 전세 시세의 거의 반값으로 공급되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장기 전세 공공주택이기 때문인데요. 물론 공공성격의 공급이니만큼 비교적 까다로운 자격 조건이 필요하지만 당첨만 된다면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십 년간 맘 편히 거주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자격 조건을 비껴가더라도 성장한 자녀들이나 친인척, 주변 지인들에게는 한 번쯤 알려줄 만한 조건의 물건인데요. 여기에 기존의 임대주택들이 모두 원룸이나 투룸 타입의 소형이었던 곳과 달리 금회분 물량들이 오십구 타입 이십오 평형 새집이라는 점에서 꽤나 높은 경쟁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강남은 강남이고 그들만의 리그라 불리는 지역이니만큼 아무리 반값 전세라 하더라도 일반 서울 중위 지역에 비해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다는 점은 기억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생활권이 강남 지역인 분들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지 않을까 합니다. 또한 지금 현재 웬만큼의 자금력은 되지만 아직은 내 집 마련을 하기에 부담스럽고 이왕이면 대한민국 최상급지를 선호하는 분들에게만 열려있는 현장일 듯한데요. 어차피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만큼 관심이 있다면 일단은 신청부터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전세가와 자격 조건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조건에만 부합한다면 당연히 도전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십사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래미안 원펜타스이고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작년 하반기에 준공된 완전 신축입니다. 삼십오 층 여섯 개 동 육백사십일 세대로 처음부터 로또 청약으로 유명세를 탔던 단지인데요. 이 중 오십구 타입 일부 물량이 에스에이치공사의 장기 전세 주택으로 풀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구 호선 신반포역 초역세권이니 초품아의 일군 브랜드니 등등 부가적인 설명조차 의미가 없는 아파트인데요. 쉽게 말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혼자서 다 가지고 있는 현장이라 표현하는 게 어울릴 듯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전세가 볼 텐데요. 오십구 타입 세 채가 금회분 공급 물량이며 전세가는 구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이는 같은 단지 전세 시세 십칠억대에 비해 거의 반값 정도의 금액이라는 게 팩트이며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는 게 더 매력인데요. 또한 아무도 살지 않았던 완전 새집 첫입주에 전혀 논란이 없는 입지를 가진 아파트라는 점에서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은 나올 듯합니다. 다만 정부기관에서 제공하는 세대들인 만큼 자격 조건이 상당히 까다롭다는 게 아쉬운 점인데요. 우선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 이 년 이상 조건을 채워야만 일 순위가 됩니다. 물론 위의 조건에 맞는 신청자가 없을 경우에는 타 지역 및 청약통장 이 년 미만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일은 없을 텐데요. 여기에 사 인 가구 기준 월소득 육백만 원 이내, 총 자산 육억 사천만 원 이내, 그리고 자동차 가액 삼천팔백만 원 이내여야 합니다. 물론 출산 가구일 경우에는 위 조건에서 조금 더 탄력적인 기준이 적용되니 이 부분은 상단의 조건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추가로 워낙 다양한 예외의 경우가 많아 반드시 에스에이치공사의 모집 공고 열람은 필수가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월 십삼일 시작하는 청약 일정 맞춰 준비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서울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보시고요. 신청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